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영상을 올리다 보면 동영상 길이가 너무 깁니다. 처리가 중단됐습니다. 라는 메시지가 마지막에 나옵니다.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. 십오 분 이상의 동영상을 업로드 할 때는 인증을 받으셔야 합니다. 인증을 받으신 다음에 올리시면 쉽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튜브를 로그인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설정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채널 상태 및 기능이라고 나오죠. 여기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장편 업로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거기에서 사용을 누르십니다. 사용을 누르시면 인증받는 부분이 나오는데요. 이때 한국을 누르시고 문자 메시지 받기를 합니다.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. 전화번호를 입력하실 때 대시를 꼭 넣어주세요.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. 한 번에 인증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오류가 나서 인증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았습니다. 여러 번 반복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된다고 하면 다른 분의 어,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셔도 됩니다. 그러다가 다시 본인의 핸드폰을 인정받으면 이렇게 완료가 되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사용이라고 뜨죠. 자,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 문제없이 업로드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은 십오 분 이상 되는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파워포인트 영상도 십 분 이상 되는 영상들은 어, 저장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그것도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요. 유튜브에 올리실 때도 십오 분 이상 되는 영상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